오늘은 피그마의 Dev Mode MCP 서버를 통해서 쉽게 디자인을 코드로 바꿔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피그마의 Dev Mode MCP 서버는 open beta 상태입니다. 아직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피그마의 Dev Mode MCP 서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구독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무료 버전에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Dev나 Full seat을 어, 구독을 하셔, 하셔야지만 이 기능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현재는 웹에선 제공되지 않고요. 어, 데스크탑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를 하셔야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Check for update 하시고요. 그래서 최신 버전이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디자인을 여신 다음에 어, Enable Dev Mode MCP 서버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이미 기본 template을 하나 가져왔어요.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모바일 디자인 template을 하나 가져왔고요. Preference 가셔서 Enable Dev Mode MCP Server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서버가 어, 현재 그 컴퓨터에서 지금 동작을 하고 있어요. 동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서버를 커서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어, 만약 커서가 아니라 뭐 브이에스 Code라든지 Windsurf, Claude Code를 쓰시면 어, 여기 있는 코드를 가져다 쓰시면 되고요. 저는 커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코드를 가져다가 MCP 서버를 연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피 누르시고요. 커서에서 세팅 가시고 MCP tool 눌러주세요. Add Custom Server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엠씨피 닷 제이슨 파일이 열립니다. 이거 전체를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다 지우시고 복사를 해주시면은 현재 저희 local에서 이 포트에서 피그마가 동작을 하고 있다는 게 됩니다. 자, 꺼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초록색으로 이렇게 불이 들어왔죠. 그 얘기는 지금 피그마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현재는 뭐 이런 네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어, 피그마에 와서 이것을 설정을 disable 해버리면은 지금 서버가 stop이 됐죠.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이 얘기는 커서가 피그마의 MCP 서버에 접근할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잘 안 된다면은 이쪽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다시 한번 앱에 가서 Preference 가서 Enable Dev Mode MCP Server 눌러주시고요. 다시 커서로 오면은 계속 빨간색이죠. 다시 한번 refresh 한번 해볼게요. Disable 했다가 Enable 하면은 요 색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저는 기본적으로 Flutter 기, 기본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여기서 이 엠씨피에 있는 이 디자인 중에 하나를 요청을 해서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냥 선택만 하시면 돼요. 선택하시고, 자, 선택 전체를, 전체로 선택하시고요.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그 선택, 음, 지금 어, 피그마, 피그마에 선택된 디자인으로 어, 현재 Flutter 프로젝트의 화면을 하나, 화면을 어, 구현해줘. 엔터를 치시면 시간은 조금 걸려요. 한번 기다려 볼게요. 완료가 됐고요. 어, 프로그램 실행이 됐습니다. 실행된 화면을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네, 제가 요청한 페이지가 요건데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들어간 이미지는 다르지만 어, 몇 개 구현이 안 된 부분도 있네요. 이런 것들. 뭐 전체적으로 모양 자체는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버튼이나 이런 것들은 동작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 기능은 따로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기본적인 모양은 굉장히 비슷하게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강의 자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